약사 생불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살릴 분은 오직 박근혜 대통령님이라고 하셨는데 앞으로 정치를 계속 하셔야 할까요?
하셔야 돼요. 박근혜 대통령은 정치를 계속해야 되고 아웅산 수지 여사처럼 다시 일어나서 다시 처단하고 빨갱이들을 정리하고 대한민국을 망치려고 하는 자를 정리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쓰잘데기 없이 돈을 나눠주려고 하는 정치를 없애고 대한민국 개똥 같은 도덕을 다시 바로 세워야 돼요. 대한민국 자체는 도덕이 없어요. 2022년 한번 보세요. 대통령 후보감들 중에 도덕이 있는 자가 있는가? 당선될 자가 바로 도덕이 있는 자가 있는가? 그 정도면 박근혜 대통령 때는 다 그만뒀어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2022년은 대한민국 자체 국민들이 개또라이라 그렇게 도덕성이 없는 자들을 지지하고 선동하고 뽑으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일어나셔서 다시 정권을 잡고 다시는 전과자가 대통령을 못하게 하고 국회의원을 못하게 하고 범죄자가 대통령을 못하게 하고 국회의원을 못하게 하고 구의원을 없애고 시의원을 없애고 지방자치를 다 없애버려야 되고 전교조를 없애야 되고 노동자 세력을 다 쌍그리 개작살내야 돼요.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만이 다시 깨끗하고 도덕성이 있기에 박근혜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도덕을 잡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답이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도덕 있는 자가 도덕을 잡아라. 도둑놈이 대통령 돼서 도덕을 잡으면 그것은 웃을 일이에요. 웃을 일. 그래서 도둑놈들은 절대 대통령 그만하고 다 사퇴하세요. 대한민국을 망쳤던 사람들 다 사퇴하시고 촛불을 들었다면 다 사퇴하세요. 부탁이에요. 제발 좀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만두세요. 부탁이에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정치를 해야 되고 다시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일어나시면 모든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믿고 따라가야 돼요. 왜? 박근혜 대통령 4년 동안 우리는 안정적이었잖아요. 쌀값이 35,000원이었잖아요. 2022년 6만 원에서 7만 원 나왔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가 안 그리워요? 일자리가 많고 도덕이 안정이 돼 있고 너무 좋잖아요. 예.
박근혜 대통령 창당해라는 현수막이 있는데 그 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것은 너무 잘못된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당을 다시 창당한다. 너무 한심한 일이에요. 그냥 우리 공화당으로 가셔야 돼요. 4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싸웠잖아요. 그 땡볕에서 싸우고 그 추위 속에서 싸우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도 끊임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 싸운 사람이 바로 조원진이에요. 조원진이 어떻다, 중국파다 어떻다 이런 소리가 많이 나와요. 대통령 되지 않을 거잖아요.
이런 소리 개소리들 하지 마세요. 그래도 조원진이가 지금 나온 대통령 후보감 중에서는 가장 깨끗하고 가장 참신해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정치를 하게끔 이끌어줄 사람이 바로 조원진밖에 없어요. 조원진 관상 한번 봐요. 천에 머슴이자뇨, 마당발이자뇨, 마당새고요. 조원진의 운명이 바로 마당새의 운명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런 것만 명심 또 명심한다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유튜브에 댓글 달았더라고요. 조원진 의원에 대한 관상평 좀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쫀심이 하늘을 찌르고 매사에 심술보는 살아있고 복이 터질 때 복이 만들어지는 사람입니다 라고요. 그래서 어떤 면으로서는 한없이 마당새처럼 살아야 됩니다 라고 했지요. 그게 조원진 의원의 관상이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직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오해는 언제 풀릴까요?
지금 봤을 때는 오해가 풀릴 것 같지가 않아요. 아직도 고등학교에서는 잘못된 교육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음해하고 있고, 선생님들 자체가 박근혜 대통령을 욕하고 있고, 학생들은 아직까지도 그 촛불에 눈이 멀어서 아직까지도 박근혜 대통령을 음해하고 있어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수많은 죄를 진 것처럼 음해했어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국민들 오해는 풀리려면 대한민국이 쫄딱 망하고 다시 보릿고개로 와야지만 그제서야 박근혜 대통령을 인정하고 오해가 풀릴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죠. 약사생불사가 말씀드리죠. 오해가 가장 쉽게 풀리는 방법. 박근혜 대통령 4년 동안 대한민국 이끌어 나가면서 사리사욕으로 채운 게 있나요? 없지요. 외교를 갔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외교활동에 개판인 적 있나요? 없지요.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됐을 때 부동산이 폭등하였나요? 없지요. 박근혜 대통령 때 물가가 폭등했나요? 없지요. 박근혜 정부 때 도둑놈이 있었나요? 없지요. 이것만 봐도 박근혜 대통령 오해는 얼마든지 풀릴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어떤 무식한 인간들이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쉬운 예로 지랄하지 말라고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그렇게 받았으면 이 사저터 자체를 박근혜 대통령 돈으로 해야지 왜 남의 돈으로 하시겠어요? 개판인 이 사저터 하나도 박근혜 대통령님 돈으로 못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다 털려서. 박근혜 대통령이 서울에 있는 집도 누가 공매로 넘겼어요. 그거 아시죠? 이거 개또라이 짓 하지 마세요. 저는 있는 대로만 얘기할 테니까. 이것만 명심 또 명심하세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오해를 하면 할수록 대한민국은 죽는다는 거 잊지 마세요.